박시백의 고려사 이번 시간에는 태평성세를 이룬 문종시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무려 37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재위했던 문종시대였는데요. 자, 일단 문종의 내치부터 살펴볼까요?
네. 문종은 일단 왕이 됐을 때 나이가 이미 장성한 나이였고, 그리고 형제들하고도 뭐 사이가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네, 네, 순조로운 승계였고, 아마 이제 형들이 하는 걸 보면서 쭉 지켜봤을 테고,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부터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네. 네. 순조로운 또 즉위였고. 네.
문종이 굉장히 중시했던 것은 이제 법률의 정비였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법에 의한 정치 통치를 하기 위해서는 법령이 제대로 정비돼야 되는데, 이게 제대로 정비되지 않고서는 어떤 사건에 대해서 이제 정말 억울한 일이 생기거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당시 이제 최고의 유학자인 최충에게 율령에 대해서 전면적으로 재검토하고 잘못된 것은 바로 잡아라 라고 명을 내리게 되죠.
음, 음,
그리고 뭐 죄수를 신문할 때는 이제 세 명이 입회해서 신문하도록 한다든가 하는 모습들도 보여지는데, 이런 것들도 이 법과 법률 그리고 이제 형의 집행 이런 걸 다루는 데 있어서의 그 문종이 갖고 있는 마음가짐을 알게 해주는 거라고 보여집니다.
음,
그리고 이제 문종은 즉위 초에 공신들에게만 나누어 줬던 공음전을 5품 이상 관리들에게도 지급하는 공음전시법을 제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말년에는 전시과 제도도 손을 봐서 업무가 없는 관리들에게는 지급을 하지 않고 무신들에 대한 대우를 또 개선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고쳐진 전시과로라는 표현으로 경정전시과라고 합니다.
네, 음,
그리고 이 세금을 구하는 방식도 땅의 등급에 따라 세율을 달리하도록 해서 1년에 한 번 경작하는 땅에는 1결, 2년에 한 번 경작하는 땅은 2결, 3년에 한 번 경작하는 땅은 3결에 해당하는 세금을 부과를 해서 좀 형평에 맞게 했다라는 거죠.
네. 그 문종의 정치를 보면 기존의 현종, 덕종, 정종의 정치를 이어가는데 조금 더 구체적인 것이 특징이에요. 예를 들어서 현관 3명이 입회하에 조사를 하게 해서 조금 더 cross checking을 좀 정밀하게 한다든지.
네네. 요즘으로 치면 합의부 재판 느낌이.
그렇죠. 합의부 재판으로. 그리고 세금도 이제 땅의 등급에 따라서 정해서 좀 더 효율성을 높이고.
네네네.
예. 이런 것들이 참 특징적이에요.
네, 말씀하신 대로 문종식의 정치를 보면은 어떤 것들이 이제 굉장히 구체적이다.
네. 네.
정책이나 이런 것들이 구체적이다. 그리고 이제 굉장히 실용적이다라는 생각을 갖게 하는데, 가령 이제 출신이 좀 미흡해서 그런 사람이 그런 요직에 앉으면 어떡하느냐라고 하는 신하들이 문제제기에 능력과 재능이 있으면 문제없다라고 하는 거침없는 태도 보여주고요.
네. 음, 음,
제가 있는 학관들, 즉 강사들에 대해서도 제대로 연구하거나 공부하지 않는 사람들은 이제 퇴출시키고, 들어와서 공부하는 유생들에 대해서도 몇 년 동안 기간을 딱 정해서 그 기간 내에 일정한 학문적 성과를 내지 못하면 또 쫓아내버리고 하는 모습들도 보여집니다.
음. 어. 자, 이 현종과 그 세 아들, 특히 이제 그 중에서도 문종의 경우를 보면 유교를 기반하면서도 불교를 상당히 가까이 했어요.
그러니까 정치는 유교, 그 다음에 자신의 믿음은 불교, 이게 분명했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굉장히 불교를 많이 숭상했던 것 같은데,
네.
이때 이제 자기 아들들한테도 너들 중에 누가 스님이 돼가지고 부처님의 복덕을 드릴 것이냐라고 이제 해서 아들 중에 넷째 아들이 제가 하겠습니다 라고 답변하거든요.
음, 음, 음. 이것도 특이해요.
예.
아들들한테 직접 그냥.
근데 이 넷째였던 이 아들의 이름이 왕후인데, 이 친구가 이제 정말 불교에 심취해서 아예 송나라로 유학하겠다라고 하니까 아버지가 반대하고,
음, 음, 음. 유학은 그 당시에 반대했는데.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자기 형이 왕이었을 때 또 이제 제안했는데 또 반대하니까 밀항을 해서 <laughs> 유학을 떠나요.
음. 아, 대단한, 대단한 그 학구열이에요.
예, 그래서 그렇죠.
음,
그래가지고 거기서 뭐 책도 많이 갖고 오고 해서 돌아오는데 이 사람이 그 유명한 천태종을 창시했다고 하는
음.
대각국.
국사 이철.
이철.
예.
아, 이 문종의 넷째 아들.
네네. 또 흥왕사를 이때 짓는데 흥왕사의 규모가 무려 2800칸이라고 해요.
음.
그러니까 웬만한 궁궐을 능가하는 수준이고,
대단한
우리 경복궁이 처음에 조선 전기에 처음에 창건되었을 때 2,000여 칸 정도밖에 안 됐다 그러거든요.
그랬을 겁니다.
2천여 칸
네네.
네, 그보다 크거다는 거.
경복궁이.
예.
이야, 그러면 여기서 대궐을 능가한다는 표현이 맞네요.
그렇죠. 그리고 심지어 궐처럼 이제 주변에 성을 두었다고 할 정도니까 흥왕사는 그야말로 하나의 대궐 같은 규모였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예. 자, 이 문종의 외치는 좀 어땠는지 좀 살펴봤습니다.
문종 이전에 이제 이미 거란과의 관계가 좀 안정이 됐잖아요.
네네.
문종은 이게 이것을 유지하면서도 역시나 계속 그 거란이 압록강변에 세운 보루라든가 성에 대해서 돌려줘라라고 하는 요구는 요구대로 계속하면서 문종은 이제 송나라하고 본격적으로 교류를 하고 싶어요.
예, 예, 예. 그게 좀 특징적이네요.
그런데 신하들이 아무래도 그랬다가는 괜히 거란에 또 미움을 사서 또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안정화됐는데. 예.
다시 재침을 부를 수 있으니까 참으시죠라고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송나라와의 교류가 전혀 없었냐면 그렇지 않은 게 상인들이 이제 서해 쪽으로 많이 와서 예, 무역 교류도 할 뿐만 아니라 왕한테 와서 이제 선물도 많이 바치고 이런 식의 교류는 그렇죠, 있어 왔던 것이거든요.
네, 무역으로. 음. 음. 일종의 이제 민간외교라고 할 수 있는.
근데 어느 해인가는 이제 황제가 직접 보낸 사람이 찾아오게 되면서 본격 교류가 시작되고 고려에서도 사신을 보내게 되고 그 이전에도 이제 거란과 송 사이에서 일종의 등거리 외교를 해온 거잖아요.
음. 아, 네, 그렇죠.
이때 와서는 본격적인 이제 중립외교의 모습을 띠게 됩니다.
음. 아, 음.
양쪽과의 동시외교. 네. 이게 문정조 말년이거든요.
네, 네.
말년에 이제 풍비병이라고 해서 지금으로 말하자면 이제 약간 뇌졸중 후유증 같은 게 아닌가.
음.
근데 예.
네. 통증과 같은. 네.
풍증이라고 표현하거든요.
네.
그러면 이에 대해서 이제 약이나 치료할 의사를 되게 원하게 되는데,
음. 의원들을 직접 보내는. 네.
송나라에서 이제 굉장히 최고의 의사, 최고의 약재들을 거듭 보내주고, 송나라에서도 고려에 굉장히 정성을 기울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음. 음. 아,
그만큼 이 당시 고려의 존재 가치가 <laughs> 상당히 높았다고 볼 수 있죠.
음. 그러네요. 네. 네. 이제는 역학관계가 송도 고려하고 적극적인 우호관계를 위해서 뭐 왕을 위해서 의원이나 각종 이제 하사품들이나 아니면 특산품들을 보내고.
네. 네. 또 거란도 과거의 관계를 끊고 싶어하지 않아서 잘 유지하고 싶어하고, 그래서 양쪽과의 관계를 다 이어가는데 뭐 이것 때문에 거란이 이후에 특별하게 시비를 건다거나 그런 일은 보이지 않습니다.
네. 네.
이 장면 보면 우리 조선시대 광해군 시대하고 느낌이 좀 닮아 있죠.
네.
그죠?
그렇죠.
소위 광해군이 그 명나라와 여진과의 사이, 즉 후금과의 사이에서 그 중립외교 정책을 펼친 이런 장면의 뭐 거의 뭐 선구적인 모습이 이제 문종 때에 있었다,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인데, 그런데 이제 또 다른 변수라면 이 고려 시대는 거란 송 이외에 또 동쪽에 여진까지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러네요. 네. 음. 그렇죠.
이제 요즘 표현을 하면 삼자 외교 뭐 이런 관계가 이제 성립이 됐는데, 여진 쪽에서는 여러 부족들이 나누어져 있었는데 이 고려의 선물을 바치기도 하고 또 이제 고려에 자꾸 기부하려는 그런 세력들도 이제 있었지만 이제 또 뭐 반역으로 나가거나 뭐 노략질하거나 이런 또 부족들도 있었다라는 거죠.
예, 이제까지 계속 살펴봤듯이. 음. 노략질 같은 거.
특히나 일부 무장한 무리들이 동해안의 변방을 침범하는 사례들이 이제 아주 빈번하게 일어나자 이때 이제 문종 10년에는 김단이라는 인물을 동로 병마이사로 파견을 해서 20여 곳 동여진 근거지를 소탕을 해요.
음.
그리고 이제 병기라든가 말, 양 등을 전리품으로 노획하는 그런 전과. 이게 어떻게 보면 강경 정책이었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이것으로 이제 끝나지 않았고 문종 27년에는 여진 부락들이 고려의 군현에 편입해 줄 것을 요청을 하는 그런 상황이 이제 발생을 하는데, 그러다가 이들이 이제 마치 그 편입 그 요구하는 척 하다가 그 34년에는 동여진에서 이 반란을 일으켜요.
음.
그래서 이때 이제 다시 3만 군대를 끌고 진압을 하게 되고, 그래서 이 여진에 대해서는 또 강원 양면 정책을 동시에 수행하는 이런 방향으로 이제 문종이 이제 정책을 수립해 나갔다라는 거죠.
그 거란과는 전혀 다른 양상으로 상당히 이게 곳곳에서 잔신경이 쓰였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들이 통일되어 있지 않으니까 뭐 또 어떤 잔당들이 이제 좀 이쪽에서 고려에 좀 친화 정책을 쓰는 쪽도 있고, 또 이제 고려에 좀 소위 대드는 쪽도 있었고, 이거를 이제 적절히 이제 그 제어를 했다라는 거죠, 문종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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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근데 이것이 점점 더 이렇게 보면은 좀 심화되는 느낌이잖아요.
네. 예.
이렇다는 얘기는 여전히 본격적으로 이제 세를 규합해가기 시작했다.
규합하기 시작했다. 자, 이 문종 때 대표적인 신하 최충과 이자연 이렇게 꼽을 수 있는데 일단 최충부터 좀 저희 얘기해 보면 좋겠습니다.
예, 최충은 뭐 목종 때 과거에 급제해가지고 이후로 쭉 승진을 거듭해온 이 당시에 이제 최고의 유학자라고 할 수 있겠죠. <laughs> 예전에도 언젠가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고려의 유학자면 어떻게 다 유명한 유학자냐 최씨냐 했는데, 이때까지도 또한 이제 한 당대의 대표 유학자로서 최씨, 예, 최충이 등장합니다.
네. 그러네요. 네.
문종의 명을 받아가지고 그런 각종 법령을 손보는 것에서부터 그 다음에 뭐 서법, 산학, 산학이라 뭐 말하자면 뭐 비슷한, 예, 이런 것까지도 다 연구해서 이제 제도를 마련하고 하는 일들을 담당하게 되고, 나중에 이제 문종 7년이 됐을 때 나이가 70이 돼가지고 이제 물러나겠다고 하니까 문종이 궤장을 하사해서 그 예우를 해줍니다.
수학 같은 거 아니에요? 예.
궤장이라고 하는 것은 이와 같이 이제 대성한 어떤 그 신하가 은퇴할 때 그 일종의 기념으로 내리는 건데요.
네.
그 지팡이하고 의자.
의자. 네.
근데 이게 궤가 이제 안락의자 이런 뜻인데요.
그렇죠. 네.
이게 지금 저 조선시대는 이제 그 이경석이라는 인물에게 내린 그 궤장 실물이 지금 남아 있어요.
음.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보면 제가 그 실물 직접 봤는데 이 안락의자가 아니라 앉아있으면 엄청
딱딱하죠.
그러네요.
불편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그 위에 뭐 방석이다 뭐 이런 게 좀.
뭐 해도 편하게 앉지 지금 뭐 그 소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궤장 연락의자와 지팡이를 내린 거는 그 의자와 지팡이를 짚고 앉아서 일을 해라라고
일을 해라.
그런 느낌 같아요.
했지만 그건 좀 상징으로 이제 봐야 되겠죠?
그렇죠. 예, 그만큼 대우하는, 네.
그만큼. 예.
예우, 예.
영예로운 어떤 그 하사품, 왕의 하사품 이렇게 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예.
그렇다고 봐야 되겠죠.
예.
그래서 나중에 결국은 은퇴를 합니다만, 뭐 뒤에 좀 보겠습니다만은 은퇴해서 이제 뭐 그 사학기관을 만들기도 하죠.
네.
어쨌든 은퇴한 이후에도 문종은 이제 중요한 사안이 있을 때마다 꼭 최충을 찾아가서 이제 물어보게 했다는 것으로 보아 마치 세종의 어떤 황희사랑 같이 보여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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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그 85세 돼서야 이제 세상을 떴는데, 아까 지난번에 봤던 강감찬보다도 더 장수한 학자이죠.
아, 그러네요. 한 살 더,
네네. 강감찬이 84세 세상을 떴죠.
네. 네.
이때 이제 세상을 떴을 때 그 아들에게 이제 문종이 내린 조서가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네.
경의 부친은 봉황새처럼 얻기 어려운 현자였으며 고고한 대작들의 귀감이었다. 은퇴에서는 임금을 도와 썩지 않은 울타리가 되더니 이제 죽음에 공자께서 돌아가신 듯한 슬픔을 느낀다.
아,
이 유학자에게 내릴 수 있는 이보다 더한 상처는 없겠죠.
없네.
최충은 또 후진 양성에도 되게 힘을 기울인 유학자였어요.
네.
그 말년에 학당을 세웠는데 낙성제, 뭐 대중제, 성명제 등 9개의 동으로 구성됐다. 그래서 일명 구제학당 이렇게 표현도 있고요.
네. 상당한 규모예요. 9개도. 네. 네.
9개의 제가 있다 해서 구제학당.
음.
그리고 또 이를 그 시중채공도 이렇게 불렀는데 문화시중 역임했잖아요.
시중 채공도. 그렇죠.
그리고 이제 최충이 최씨니까, 그리고 이 공도라는 뜻에서는 학당이라는 의미가 포함돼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시중채공도 이렇게도 불렀고, 이 시중채공도에서는 과거에 급제했지만 벼슬을 아직 받지 못한 유생들이 이제 교사로 또 일해요.
아, 일단은 과거에 급제한 사람들이니까 그 문제 출제 경향 이런 것들도 빠삭하게 파악하고 있을 거고.
예. 그러면서 이 바로 이 최충의 이 공도가 최고의 사립학교로, 요즘으로 치면 뭐 최고의 그 학원으로 이제 자리를 잡았고, 이 최충의 학당을 이제 보고는 다른 유학자들도 개경 곳곳에 공도를 세워요.
아, 쪽집게 학원, 아, 이제 학원들을 차린 거예요.
예, 예.
다른 유학자 집안에서.
그래서 이 11개의 공도를 세워서 이제 최충이 세운 게 지금 문헌공도라고도 불렀거든요. 이 최충의 문헌공도 포함해 12개가 있다 해가 12공도로 부르면서 뭐 요즘 표현을 하면 사학의 전성시대를 또 열었던.
아,
조선에도 보면은 일정한 시간이 지나니까 향교를 대신하는 게 이제 서원이나
아, 그렇죠.
또
생겨나기 시작하니까.
예, 예, 예. 나중에 보면 후기 가면 이제 이색학당이 상당히 큰 역할을 하잖아요.
그렇죠.
예. 아, 이자연은 어떤 인물인가요?
이 사람은 뭐 역시 뭐 자원급제한 문관 출신이고, 그 다음에 문종 때 이미 뭐 이부상서, 문화시중 다 역임한 인물입니다. 그보다도 이 사람의 세 딸이 다 문종의 비가 됩니다.
아, 세 딸이.
예.
마치 김은부의 세 딸이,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 집안보다 여기가 더 빵빵한 게,
음.
뒷날에 되면 이 사람은 손녀딸까지도 또 왕비가 되고 막 그러거든요.
아,
그리고 뒤에 조선 중기에 가면 이자겸이 난이라고 하는 이자겸이라는 인물이 있잖아요. 이 사람은 거의 왕에 버금갈 정도의 권력을 누렸던 인물인데 이자겸이 이자연의 손자입니다.
네. 음. 아,
그러니까 이때로부터 그 이후 몇십 년 동안 고려에서 아마 가장 빵빵한 가문이 아니었겠는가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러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이자연의 세 딸이 문종의 왕비가 되면서 완전히 뭐 실세 권력자로 부상을 했고, 그중 또 그 딸 중에 인예왕후가 10명의 왕자를 낳아요.
10명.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중에서 또 3명이 왕이 돼요.
음.
그래서 이제 태조왕건, 현종에 이어 바로 요 문종이 또 3명의 왕을 배출한 그 뭐 세 번째 고려왕이 되는데, 순종, 선종, 숙종이 바로 이제 문종의 그 아들로서 이제 왕이 되는 그런 사례입니다.
세 아들. 예. 예. 태평성세를 이룬 문종의 시대의 정치를 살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순종, 선종, 헌종에 이어서 상업진흥을 꿈꾼 숙종시대까지 함께 다뤄보겠습니다.